자, 안녕하세요. 지금 십삼 파 쐈죠? 십삼 파 조정 받았는데, 음, 지금 추세를 이렇게 여기서 하단서 그리고 여기 추세 걸리면 딱 걸리잖아요, 여기에. 그리고 여기 이제 고점을 뚫는가 이렇게 봐야죠. 이렇게 뚫고. 그러면 이제 제가 그랬잖아요. 여기서 십일 파, 어, 여기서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아니다, 아니다. 씨, 헷갈리네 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삼 나오고 좀 조정 들어왔죠. 그리고 십사. 자, 내일은 만약에 이제 이 고점을 뚫는가 못 뚫는가. 여기서 만약에 여기 이제 헤드앤숄더 걸리면은 굳이 이, 이 내일 만약에 콜을 못 살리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콜은 더 이상 못 가요. 왜 그러냐면 양압을 사십만 원 맞춰야 돼요. 저기 내일 모레 수요일까지. 지금 콜하고 풋하고 지금 마이너스잖아요. 그래갖고 만약에 헤드앤숄더 걸리면은 이제 만기지수 사백이십사억으로 가는 거예요. 내일 만약에 위로 못 올리면은 푸시 콜을. 그리고 내일은 이제 근데 오늘 미국장이 조금 조정받을 것 같은데? 오늘 죽였다가 제가 오늘도 뭐 단타는 다 거의 맞춰줬잖아요. 사백이십칠, 십오만 원대, 십육만 원 밑으로 들어오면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내일 그럼 잡으라고 했잖아. 뭐 얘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얘가 지금 공간이 사일칠이 육만 원 봐야 안 됐잖아요. 그리고 오늘, 오늘 자가 콜이, 콜이 십육만 원 밑으로 십오만 원대 거기 올 자리가 있으니까 푸시 오늘 한 오십 퍼센트 나온다고 했잖아요. 저가 십일만 삼천 원, 십구만 삼천 원, 거의 뭐 칠, 팔십 퍼센트 나왔죠? 그리고 십오만 원대 들어갔잖아요. 콜은.
그럼 삼, 사십 퍼센트 나오고 기다렸다 오면 된단 말이에요. 기다렸다가 얘는 제가 육만 원 보러 간다고 했잖아요. 야, 육만 원 봐야 하니까 콜이 올라갈 공간이 있으니까 또 올라간 거고. 그죠? 내일은 얘가 육만 원 봐야 육만 원에서 기다려서 이제 내일은 여기서만 들어가야죠. 하방은 상방은 사백이십 초반. 자, 사백이십칠. 자, 삼십 분 봉에서 지금 이제 구십, 구십, 구십 구름이 두꺼우니까 지금 이거를 만약에 이제 내일 콜은 내일 이 고점을 못 뚫잖아요. 그러면 이거 죽는다고. 제가 이 구름이 두꺼우면은 구름 때 하단까지 빠질라는 성질 있잖아요. 오늘은 삼십 분 봉 육십이 평 여기서, 여기서 지지한 거예요. 그냥 여기서, 여기서 지지한 거야. 내일 이제 갭, 갭이 어떻게, 갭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틀리죠. 갭 나오면은 얘는 여기까지 들어갈 수도 있어요, 내일. 근데 이제 풋이 막혔기 때문에 눌러주면 콜이 맞아요. 뭐 모양 하나도 못 만들었잖아 지금. 이 자식들은 여기서 걸리네. 내일, 내일 이빠이 올라와 봤자 여기요. 풋이. 아, 이 자리 여기 일 차 여기 일 차 여기 십삼, 십사만 원, 그 다음에 십칠만 원. 근데 여기서 가기보다도 한 육만 원 만들고 올라갈 것 같은데 이 새끼들. 자, 백이십. 자, 육십. 이게 풋은, 풋은 살아나려면은 여기서 매물 만들지 말고 푹푹 빠져줘야 한다고. 그리고 만개날 쳐올려야지. 이 공간, 공간을 쳐올려야. 그거밖에 없어요. 여기도 여기, 여기 걸리잖아. 여기밖에 못 올라간다고. 이 새끼를 이제 눌러주면 튈 자리가 있잖아요. 뭐 눌러주면 튈 자리가 있잖아 지금. 어? 이제 이거 지금 육십 분 돌리네? 백이십 분 봉. 만약에 얘가 올라가면 삼십오만 원 올라갈 자리가 있어요. 삼십오만 원. 여기 삼십오만 원. 삼십오만 원, 삼십육만 원. 근데 이제 내일 가야지. 내일 못 가면 못 가죠. 풀이 빠지니까. 이게 눌러주면 콜이 맞아요. 지금 풋이 막혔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콜이 갭 뜨면은요, 올라가는 거죠. 올라가겠지. 여기 보러 간다는 얘기지. 이제 갭이 어디, 갭이 어떻게 떠나, 뜨는가 따라 이제 틀려지죠. 여기 간다는 얘기잖아요. 여기. 여기 보러 간다는 얘기잖아요. 사백이십육, 사백이십칠이에요. 지금 이 추 상단이. 얘가 여기까지 올라가도 되는데 여기서 지금 못 가고 밀었다는 건 조금 힘이 이제 힘이 붙인다는 얘기잖아요. 여기서. 그리고요, 어, 지금 제가 이거 이제 간다고 지금 예상만 하는 거지. 이건 뭐 백 퍼센트 아니에요. 이제 저기 도는 거 봐야 돼요. 백이십 분 어떻게 돌리는가 차월이. 왜 그러냐면은 제가 왜 이렇게 쫙쫙 크게 잡냐면은 저는 그 옵션 매도장보다도 매수장 잡아내려고 그런 거예요. 매수장 잡아내면 얘가 만약에 사백팔십칠이다. 그런, 그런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은 삼백에서 삼백 배 이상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걸 먹기 위해서 이제 그 크게 큰 흐름을 사백팔십칠까지 보인다. 어떤 이제 그런 사백칠십 보인다. 이렇게 해갖고 그걸 왁굴 잡으려고는 온 매수 잡, 온 매수장 그걸, 그걸, 그걸 잡아내려고. 그러니까 근데 안 갈 수도 있어요. 아까 어떤 분 얘기하듯이 이제 이게 오파가 미달로도 갈 수도 있고, 그것은 이제 옵션에서 다 지가 이제 가네들이 롤링 하는 거 보면 알잖아요. 저는 막 이거 무조건 간다고 해서 뭐 백 퍼센트 막 그냥 그걸 미는 게 아니고 그 방향이 그 퍼즐 맞추듯이 맞추는 거예요, 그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사백오십칠이 여기 지금, 지금 이게 일봉에서 야 지금 오이평까지 내려왔잖아요. 이거 뭐냐 지금, 아 이거는 차월이지, 차월이죠. 자, 백이십 분만 보면 나와요, 야가. 이제 내일, 내일 야가 만약에 다음 물에 이렇게 돌리다가 돌리고서 딱 때리고서 여기 돌리고서 돌리고서 이렇게 이제 올라갔다 그러면 이제, 이제 크게 이 원형, 원형 바닥으로 크게 짜기 때문에 척 올라간단 말이에요. 근데 야가 이렇게 짜다가 밑으로 내려왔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끝난 거예요. 못 가. 하방이, 하방은 크게 못 열려요. 만약에 가면은 상방은 크게 열렸는데 하방은 크게 못 가요. 그냥 열 배수나 많이 나와 열 배수밖에 못 나온. 그러면 다음 물이 또 매, 또 매도장이 될 수 있다고. 콜이 못 가면은. 콜이 가면은 매수장이 되는데 콜이 못 가면은 그냥 또 매도장, 양매도장. 이거, 이걸 어떻게 짜는가만 보면 돼요. 백이십 분 봉을 짜가지고 돌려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가는 거고, 만약에 이렇게 해서 밑으로 내려오면은 얘는 죽는 거고, 못 가는, 못 가는 거고. 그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그냥, 그냥 예상만 하는 거야. 거기 갈 수 있다고. 그래야 따라가지.
백 배 이상짜리니까. 그리고 자, 오일 오일 삼십 분 육십 분 붙이러 가죠. 붙이러 가잖아요. 여기 여기 뭐도 때려서 지금 뭐 이건 먹었어요. 이거는 이건 뭐 이거는 뭐 그거지. 이렇게 여기 추세 그리면은 딱 떨어지잖아요. 그냥 감사하면 때릴 자리잖아요. 여기는 이 공간 있을 때는. 그리고 오늘 에스앤피가 어, 그, 지금 한 번 안 붙였기 때문에 오늘 무조건 붙여요. 여기 붙이는데 이제 얘가 이제 어떻게 짜는가 봐야죠. 이렇게 짜면 여기까지는 열리는데 오늘은 안 내려오고 여기까지나 내려왔다가 들었다 이렇게 끝내고 이제 어떻게 하겠죠. 근데 중요한 게 나스닥이에요. 나스닥이 지금 붙였죠. 삼십 분 육십이 평 붙이고서 지금 오늘 여기 이렇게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 이 기로에 서 있죠. 그리고 오늘 종가로 여길, 여길 지키고 끝나냐 안 끝나냐. 여기 여기 육일팔 자리요. 만 삼천삼백삼십 정도 이 종가로 지키는가 못 지키는가 끝나는가 봐야 돼요. 다우는 다우는 안 붙, 야도 안 붙였으니까 오늘 붙여야죠. 여기 삼십 분 육십이 평. 에스앤피 봤을 때요.
여기서 일, 이, 이게 삼이고요. 오 파 중에 일, 이, 여기 맞고 조금 눌렀다가 그리고 한번 오 파 쏘고, 그 다음에 이제 얘는 파동 다 마무리했으니까 스물한 개 파동 마무리했은 게 좀 들을, 들을 거란 말이에요, 이게. 우리나라가 가는 거는 얘는 공간이 별로 없어요. 많이 가야 뭐 사천칠십, 팔십인데 우리나라가 모멘텀이 가려면 얘가 가줘야죠. 나스닥이. 나스닥이 여기에서 삼십팔 해갖고 이제 이렇게 걸어, 떨어지냐, 이렇게 떨어지면 이제 못 가는 거고, 만약에 얘가, 얘가 이렇게 올라가 줘야 우리도 오파를 같이 쏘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얘네들 어떻게 짜는가 보면 돼요. 백이십 분 뭐 차월에 이제 백이십 분 어떻게 짜는가 보면 되니까. 그리고 만약에 가더라도 만기 끝나고 만기 끝나고 밑으로 뺐다 올라가요. 올라가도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콜 프리를 잡, 잡아주고 가야 하니까. 그리고 이번에가 야, 매도장이면은 삼백, 사백이십 정도 이렇게 끝날 수도 있어요. 만기지수 사백십, 사백이십 왔다 갔다 하다가 양깡 싸움. 이게 내일 답이 나와요. 내일 콜이 못 가면은 만기지수 사백이십 왔다 갔다. 환율 차트 한번 볼까요? 환율 차트. 환율은, 환율은 상방인데 좀 연계 조금 헷갈려요, 그 부분이. 만약에 우리나라는 올라가려면 사월달, 사월 올라가고 이제 우리나라 아마 사월 오파 쏘면 작살날 거예요, 아마. 미국도 이제 오파 다 나오니까 오파 쏘면 이제 작살나요, 우리나라에. 조심해야 돼. 그 한 파동밖에 없어요, 먹는 게. 삼성전자. 차스 좀 올라가죠. 얘를 좀 많이 눌렀을 때 사면 좋을 것 같은데, 눌러주면 육천 원?
자, 육십 분봉 보면요, 여기서 내려와갖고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빼야 하는데, 아, 올라타 버렸잖아. 가라 매집이잖아요. 가라마 뻥카 매집 올라탔다는 얘기는 백이십 분봉도 마찬가지. 거기서 쐈어야죠. 올라가 버렸잖아. 자, 인버스. 근데 다음 물에 밑으로 뺐다가 이렇게 올라, 다시 올라오면은 다시 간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야 하는데 지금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조금 모양새는 안 좋죠. 자, 내려와갖고 쏘는데 다시 올라타 버렸죠. 그러니까 저기 상방은 우선 상방을 열어놓고, 이제 차트가 지금 백이십 분 돌리니까 만약에 얘가 돌려갖고 가야 하는데 만약에 돌려갖고 밑으로 빠졌다 그러면은 이제 다시 대응하면 되니까요. 우선 그렇게 하고, 지금 사백이십칠이 만약에 이제 삼십 분봉 백이십 분봉 쌍바닥이면은 나는 마지막 한 바닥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오파니까 이게 여기 딱 떨어지면 얼추 만약에 더 쌍바닥 잡아놓고 여기서 걸린 여기, 여기잖아요. 가면 응? 이게 한 파동밖에 없다고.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쐈으니까 조정받아야 하니까 이제 만기날은 풋이 나오겠죠. 이렇게 만약에 가게 되면 여기인데 이제 못 가게 되면 이제 죽는 거지. 이게 내일 답이 나오지 얘네들은.
자, 여기까지 저기 또 뭐 할 게 없죠, 이제. 내일 한번 이제 보면 답이 나와요. 만기지수는. 그러니까 그냥 보고 그렇게 좀 단타만 대응하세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